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자한테 그렇게 좋다는 백하수오로 담금주 한번 담가볼게요. 먼저 백하수오 이백팔십 그램 준비했어요. 그리고 담금주 병은 이 점 사 리터 준비했고요. 담금주는 안동소주를 준비했어요. 백하수오는 한번 주세를 거쳐줘야 돼서 볼하고 체를 준비했어요. 그럼 지금부터 다같이 담가 볼까요? 백하수오는 별거 없슈. 그냥 먼저 병을 깨끗하게 씻어주면 돼요. 그리고 물로 충분히 여러 번 헹궈주세요. 비눗물이 없게요. 그거 다 끝나면 열탕에다가 병 한번 소독해주면 돼요. 열탕 소독이 끝났으면 이제 백하수오를 담금주 사십 도에다가 주세를 시킬 거예요. 볼에 먼저 백하수오 담아주시고 그 다음 담금주 살짝 해갖고 좀 딱 좀 딱 씻어주면요, 아이고 찌꺼기하고 껍데기하고 막 나와요. 그런 거 이제 싹 버려주시고, 백하수오 주세도 다 끝났으면 이제 병에다가 담금주 담고 뚜껑 닫고 shake shake 하고 흔들어서 그 안에 혹시나 있을 그 물방울이나 아니면은 먼지 같은 거 소주로 다 청소해주세요. 그까지 끝났으면 백하수오를 병에 담고 소주를 콸콸콸콸 부어가지고 그 위에 랩 씌우고 망 씌우고 뚜껑 닫으면 백하수오주 완성이에요. 오늘도 다같이 담궈봐요.